안녕하십니까. 우도면 천진항 교통사고 사고대책본부 총괄지원반장 김태완입니다. 오늘 부시장님이나 저희 국장님 오셔가지고 발표했으면 좋았겠지만 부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우회 일정이 있었고 그리고 국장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도면 현장에 지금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교통사고로 인해 큰 고통을 겪고 계신 피해자와 가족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주시는 우도 천진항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의 후속 대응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피해자 지원 상황을 면밀히 관리하는 한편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현장 안전관리 체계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현재까지 총 14명, 사망 3명, 중상 2명, 경상 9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사망자 3명은 현재 고향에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고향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중상자 2명은 병원에서 수술 및 치료 중에 있습니다. 경상자 9명 가운데 5명은 고향으로 귀가했고 나머지 4명은 입원 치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주시는 피해자 지원을 위해서 6개 부서 52명의 전담 공무원을 피해자별로 1대1로 배치하여 병원 치료 지원, 귀가 현황, 유가족 소통 등 개별 맞춤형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렌트카 공제조합을 통해서 사망자 장례비 및 중경상자 치료비를 지원할 예정이며 필요시에는 제주경찰청 지정 임시숙소 제공과 대한적십자사의 재난심리 상담도 연계가 가능한 사항입니다. 특히 제주시는 현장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서 선제 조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김한근 시장님께서는 오늘 오전 관계 공무원과 유관기관과 함께 우도 천진항 사고 현장을 방문하여 현재 안전관리 체계 전반에 대해서 점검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에서는 사람과 차량 분리 하선 등 도항선 안전관리 체계, 그리고 보행자 이동 동선 확보 및 안전유도선 설치, 우도 주민들의 정서적 충격 완화를 위한 방안 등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해 점검이 실시될 것입니다. 저희 김한근 시장님께서는 피해자 치료와 유가족 지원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동시에 이번 사고를 계기로 안전관리 전반을 재정비해서 도민과 관광객이 안심할 수 있는 우도 교통 환경을 조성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에 저희 브리핑 자료 뒤에 보면은 피해자 현황이 지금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고 혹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